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멘. 마음입니다. 에스겔 23장 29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사도행전 21장 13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디모데전서 6장 17절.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출애굽기 14장 17절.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애굽 사람들이 마음이 부드럽고 온화하고 온유한데 완악하게 할 수가 있을까요? 그 안에 돌멩이가 없는데 돌멩이를 바깥으로 내놓을 수가 있을까요? 그 안에 악과 독이 없는데 그것을 들춰서 바깥으로 드러내서 행함이 완악하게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요. 그 사람 마음 안에 애굽 사람들의 마음에 완악함이 있잖아요. 노예를 부리는 그 자체부터가 완악한 거잖아요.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 속에 있는 걸 드러내는 겁니다. 어떤 사람 마음에 거짓됨 있고 속에 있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것은 상황과 여건과 환경이 되면 이게 드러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옥토로 개간을 하면 내 안에 완악함, 미움, 시기, 질투, 사기치는 거, 거짓말하는 거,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 그런 것을 다 빼버리면 어떤 상황과 환경이 와도 이것이 드러나지 않아요. 그러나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으로 거짓된 그런 성질, 성품 그런 것이 있으면 상황과 환경과 여건이 되고 하나님이 딱 그 부분을 딱 누르면 삐쑥 튀어나온다고요. 그래서 거짓됨이 드러난다고요. 그래서 마음의 할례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탓할 거 하나도 없어요. 본인이 마음의 할례를 하지 않은 것이고 본인이 욕심을 부린 것뿐이고 본인이 남을 속이려는 사기적인 그런 성질, 성품, 그런 기질이 있기 때문에입니다. 신명기 18장 20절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신명기 28장 67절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사무엘상 1장 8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아가서 8장 6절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질투는 질투의 화신이라는 그런 드라마도 있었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며, 이게 원수마귀 사단 루시퍼의 성깔이에요. 성깔. 스올같이 잔인하고 불길같이 일어나요. 질투. 그래서 이 말씀 대하니까 알겠어요. 저 어디 가면은 이제 오래 못 버티고 도중에 이제 방해꾼이 있어서 도중 하차를 많이 하잖아요. 그랬더니 질투였어요. 저에 대한 질투. 원수마귀 사단 루시퍼가 저에 대한 질투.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본인 질투가 있는데 본인은 영이니까 저한테 어떻게 못하니까 이제 공중에 그런 것을 흩뿌려 놨을 때 그것을 수신해서 받은 자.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불만 갖고 불평 갖고 이제 하여튼 뭐 코드가 안 맞죠. 그런 사람을 사주해서 저를 이제 찌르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모임에서 빠지게끔. 그래야 지네들이 마음껏 흙탕물 튕기고 하나님 나라를, 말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루는 거지만 사칭하는 거죠. 사치기 사치기 사법하는 거죠. 이제 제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힘입으면 이제 파워가 나가고 빛이 나가니까 그것이 싫으니까 질투였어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도 질투를 하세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 하잖아요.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사랑했을 때 질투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영혼을 더 좋은 천국에 이끌기 위한 질투이지만 원수마귀 사단이 하는 질투는 사망으로 영벌로 가게 하는 질투인 것입니다. 그것도 역시 선과 악의 가름이 되는 것이고요. 이사야 17장 10절 이는 네가 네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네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 도다. 예레미야 애가 1장 22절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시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누가복음 1장 17절 그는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고린도전서 2장 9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살았어요. 하나님 말씀은요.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레위기 26장 41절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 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역대하 6장 14절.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역대하 15장 15절. 온 유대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이사야 66장 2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사무엘상 12장 20절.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사무엘하 19장 19절. 왕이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역대상 29장 14절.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찬송가는 72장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입니다. 1절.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즐거운 노래로 감사하여라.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2절. 온 세상 만물을 지으신 위대한 하나님 아버지는 저 깊은 바다와 높은 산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네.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3절. 드넓은 육지와 큰 바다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셨네. 사랑과 인자가 넘치니 우리는 그 품에 어린 양이라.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4절. 하나님 앞에서 다 나와, 하나님 앞으로 다 나와 무릎을 꿇고서 경배하자. 주 말씀 듣고서 따르면 평안과 즐거움 넘치리로다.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5절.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영원히 영광을 받으옵소서. 만왕의 왕 앞에 나오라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아멘. 마음으로. 아멘. 야샬 책입니다. 그 시대에 시날 땅의 모든 지혜를 알고 아름다운 용모를 가진 지혜로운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가난하고 궁핍했다. 그의 이름은 리카욘이었는데 그가 먹고 살기가 힘들었다. 그가 이집트 왕 아놈의 아들 오시리스에게 가서 왕에게 그의 지혜를 보이려고 이집트로 가기로 결심했다. 이는 그가 혹시 그의 눈에 은혜를 입어 그를 돌보고 생활비를 줄 수 있을 것이라 여겼기 때문이다. 리카온이 그렇게 행하였다. 리카온이 이집트에 머물러 이집트의 주민들에게 왕에 대하여 물었다. 이집트의 주민들이 그에게 이집트 왕의 관습을 말했다. 이는 그때에 이집트 왕이 그의 왕궁에서 나와 그가 밖으로 보이는 것이 1년에 오직 하루뿐이고 그 후에 왕이 그의 궁으로 돌아가 그곳에 머무는 것이 이집트 왕의 관습이었기 때문이다. 왕이 나오는 날에 그가 그 땅에서 판결을 내리고 의복을 입은 모든 사람이 그의 청을 얻기 위하여 그날 왕 앞으로 온다. 리카욘이 이집트의 관습과 그의 왕 앞에 나갈 수 없다는 것을 들었을 때에 그가 크게 근심하고 몹시 슬퍼했다.
저녁에 리카욘이 나가서 이전에 이집트의 빵 굽는 집이었으나 폐허가 된 집을 발견했다. 그가 그곳에서 괴로워하며 온 밤을 지내고 굶주림으로 힘들어하여 그의 눈에서 잠이 사라졌다. 리카욘은 왕이 나타나기 전까지 그가 마을에서 무엇을 해야 하고 그곳에서 생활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할지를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그가 아침에 일어나 돌아다니다가 그가 가는 길에서 채소들과 다양한 종류의 실을 팔고 그것을 주민들에게 공급하는 사람을 만났다. 리카욘이 생활비를 얻기 위하여 그와 같이 하고자 했으나 그가 사람들의 관습을 몰랐고 그는 그들 가운데에서 맹인과 같았다. 그가 가서 그의 생계를 위하여 그들에게 팔 채소를 얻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들어 그를 조롱하며 그에게서 그의 채소들을 빼앗아 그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그가 괴로움 가운데 그곳에서 일어나 그가 탄식하며 전에 밤을 지냈던 빵 굽는 집으로 갔다. 그가 그곳에서 둘째 밤을 보냈다. 그 밤에 그가 다시 마음속으로 어떻게 굶주림에서 벗어날지를 생각했다. 그가 어떻게 행할지 계획을 생각해냈다. 그가 아침에 일어나 영리하게 행동했다. 그가 가서 무리 중에 30명의 강한 남자들을 고용하고 그들의 손에 그들의 전쟁 무기를 들게 했다. 그가 그들을 이집트 사람의 묘지의 꼭대기로 데리고 가서 그곳에 있게 했다. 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말했다. 왕이 이렇게 말했다. 너희 자신을 강하게 하고 용사가 되어라. 은 200개를 주기 전까지는 아무도 이곳에 묻히지 못하게 하라. 그것을 준 후에야 묻힐 것이다. 그 사람들이 그 해 내내 리카욘이 이집트 사람들에 대하여 한 명령에 따라 행했다. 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1, 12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쥐리라. 아멘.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시편 72편 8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동승 시나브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늘 공중 권세 잡은 악의 영들과 그의 사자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천군 천사와 성령의 불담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모든 상황, 여건, 환경 조건들을 지키어 보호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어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요 생명이요 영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